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시민 여러분. 저는 한국이 너무 걱정되어서 미국물 좀 먹다가 비행기 타고 날라온 이유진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평생 서울 촌년으로 살다가 한 이 년 정도 미국물을 좀 먹었어요. 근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한국, 특히 서울이 세계적 여행지로 참 유명합니다. 근데 저한테 가장 먼저 서울에 대해 얘기할 때 제일으로 꼽는 것은 convenience라고 해서 편의성입니다. 편리하다고, 여행하기 너무 편한 나라라 너무 좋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현재 서울이 편리합니까? 하루 종일 마스크 쓰고 다니느라고 정말 불편합니다. 제가 미국 살면서는 하나도 걱정하지 않았던 일이 이제 저 앞에 당장 이십사 시간 닥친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세계적으로 서울의 명성을 드높이려고 갖은 노력을 다하는 사람들은 이 문세먼지부터 걱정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문세먼지가 문재인 뽑은 국민들은 피해간답니까? 아니, 왜 이렇게까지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사람이 길거리에 넘쳐나고 있는데도 문재인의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대 밑으로 떨어지지를 않는 것입니까, 여러분? <laughs> 네, 여러분, 이 문재인이 맨날 말로만 미국, 미국 거리면서 뒤로는 중국 수발 다 들고 있는 거 여러분들은 다 아시죠? 여러분, 근데 문재인이 반덤핑 과세 때문에 더블유티오에 미국을 제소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사람이 먼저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문재인이 이 사람이 죽어나가는 문제에 있어서 이렇게까지 중국에 한마디도 제대로 못하는 것이 정말 사람이 먼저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문정부가 맞는 것입니까?
개소리입니다! 개소리!
여러분, 이거는 진짜 사람이 먼지다라는 말이 맞, 맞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국이 먼저다라는 말을 외치고 있는 것이 이 정부의 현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 와중에 깨시민 코스프레 하는 사람들이, 아니, 오마이뉴스에서는 괜찮다고 한다. 그린피스에서는 괜찮다고 한다. 야, 괜찮다고 하는데 왜 너 혼자 난리야? 이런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그린피스 대표가 어느 나라 사람인지 아십니까? 네, 바로 짱깨 새끼가 중국인이 대표를 맡고 있는 것이 그린피스의 현실입니다. 아니, 중국인이 중국 편을 들지 한국 편을 들겠어요?
대한민국 국민들은 중국발 독스모그 때문에 알든 말든 죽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원래 전공이 간호학이에요. 그리고 제가 어, 백그라운드가 좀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조금은 알고 있습니다. 많이 전문가는 아니지만 여러분, 폐암을 걸리는 원인이 흡연이라고만 알고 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번도 흡연하지 않은 사람이, 심지어 가족 내에 흡연하는 사람이 없어서 간접 흡연, 간접 흡연의 가능성이 많이 낮은 사람도 폐암에 걸려 죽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현실이 단순히 그렇게 폐가 약한 예민한 사람들에 이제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니게 되어버렸습니다. 이제는 대한민국에 사는 전 국민이 폐암 걸려 죽어버리는 날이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좌우의 문제로 좌시하고만 있으면 우리 정말 다 죽습니다, 여러분. 여자분들 물론 요즘 탈코 탈코하고 탈코르셋 하는 이 미친년들도 있지만 정상적인 여성분들 다 화장하고 예쁘게 하고 다녀요. 근데 제가 너무 화가 나는 게, 제가 좀 봉판에 자신감이 없어서 풀 메이크업 하는데 맨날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에 네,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대부분의 여성들이 그럴 거예요. 근데 마스크 쓰게 되면 화장 다 벗겨져 버립니다. <laughs> 제가 본판이 자신이 없어서 이 대한민국에서 못 살아, 못 살겠어요, 여러분. 이건 여성분들부터 마스크 벗자고 운동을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지금 문재인이 잘생겨서 뽑았다는 여성분들 많이 후회하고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저희와 함께 여기에 나와서 문재인을 박살내자 함께 외치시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친중 정부를 제대로 세우는 중국 정부는 아주 마음 편하게 한국 쪽으로다가 미 중국의 쓰레기 소각장을 다 몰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 친중 국회의원들과 이 망할 친중 정부가 목소리를 내지 않으면 앞으로 문세먼지는 더욱 심해질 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좌우를 가리지 않고 우리의 생명줄, 목숨줄이 달린 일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웰빙, 웰빙 하면서 건강에 좋다는 거 다 찾아먹는 것이 한국인의 종특 아니겠습니까? 근데 왜 이렇게 생명줄이 걸린 문제에 있어서 다 입을 쳐 닫고 그리고 나서 마스크를 끼고 다니는지 저는 도대체가 이해가 안 가. 정말 돌아가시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다 같이 촛불 촛불 거리면서 망할 미친 파리에 넘어갔던 국민들이 마스크 쓰고 있는 사람부터 이 자리에 나와서 우리와 함께 해주십시오.
여러분, 이제 저는 마지막 구호를 해보겠습니다. 어, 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함께 따라해주세요. 문재인을 박살내자! 문재인을 박살내자! 문재인을 박살내자! 문재인을 박살내자! 문재인을 박살내자! 문재인을 박살내자! 네, 이 목소리가 다시 한 번 더 광화문 광장을 채울 때 대한민국에 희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